중마 동민의 날 노래자랑 개막을 선언합니다.
최우수상 5팀 정기용 축하드립니다.
사랑의 경계선 넘지 못했던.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9회 동민의 날 전야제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 2, 1, 발사!
Hear symphonies. Before all I heard was silence. A rhapsody for you and me.
여러분 소리 질러!
그리고 광양시 15만 인구의 3분의 1이 넘게 거주하는 광양시 시장부이자 교육, 행정, 교통의 중심지로서 광해 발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중마동민의 날 추진위원회 입장이 있겠습니다. 추진위원장을 주축으로 50여 명의 위원들이 중마동민의 화합의 장인 중마동민의 날 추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선수단 입장입니다. 첫 번째 1팀 입장이 있겠습니다. 1단계 상가인 1통, 수아인 동강 1차, 주공 1차, 태안목을 위한 이편한 세상 선수단입니다. 함께 웃고 화합하는 원팀, 1팀 화이팅이라는 구호를 앞세워 입장하고 있습니다. 최종원, 오인호, 김재봉, 서명수, 김미숙 통장을 비롯한 2,930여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마동은 1018번지부터 1062번지입니다. 그리고 써니밸리 아파트 선수단으로 입장되어 있습니다. 힘차게 재미나게 서로 화합하는 이 팀이라는 구호를 가지고 오늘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정순, 김인영, 서재석, 선영희 통장을 비롯한 4천여 명의 시민들이
입장이 있겠습니다. 13동 2단계 상가, 시영아파트, 남양아파트, 무등파트 선수단입니다. 서오식, 정경우, 유명일, 이수성, 임둘선 통장을 비롯한 3,830여 명이
카이스빌, 진아리 제1차, 노르웨이 숲 아파트 선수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김운남, 오세천, 한숙기 통장을 비롯한 3,720명.
이어서 5팀 성호 2차 아파트 선수단입니다.
임정래, 서석수화, 윤서석, 서기 송호 2차 아파트 선수단입니다. 임정래, 서석순, 강선옥, 이경하, 고미화, 윤서석, 서기선, 강유진 통장을 비롯한 6,850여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거주자 연령대가 가장 젊은 지역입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차, 2차, 성호 1차, 3차 아파트 가 선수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합과 단합으로 하나된 우리, 우승은 6팀 거 라는 구호를 앞세워 입장하고 있습니다. 윤은자, 조수고, 심순남, 손진양, 송하영, 서민주, 강효창, 김정래 통장을 비롯한 1920여 명의 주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승으로 아자 아자 구호를 앞세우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서정모, 박정인, 장선심, 정보영, 배상길 통장을 비롯한 3,930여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도심 내 자연부락인 마을마을과 이웃한 덕진아파트와 영구예담 아파트의 화합 콘서트로 창단 선수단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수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통장을 비롯한 2670여 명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야산 그 아래 1번지로서 파이팅! 파이팅이라는 구호를 앞장세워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숙자, 홍낭수, 송미자 통장을 비롯한 2670여 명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야산 그 아래 1번지로서 중마동 최고이며 공기 좋고 살기 좋은 곳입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B팀 입장이 있겠습니다. 정윤영, 신정준, 김란래, 김미화 통장과 공유 가치를 실현하는 아파트입니다. 신정준, 김란래, 김미화 통장을 비롯한 5,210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싼 공동근린공원을 마당으로 활용하여 모두가 한 뜻으로 아끼고 나누고 바꿔 쓰고 다시 쓰자는 실천 덕목으로 친환경 아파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유 가치를 실현하는 아파트입니다.
이동훈, 서정환 통장이 비롯한 7,710여 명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홍보대강 최강팀 우승하자 파이팅이라는 구호를 앞세워 입장하고 있습니다. 김수정, 서명자, 김덕규, 차석희, 이동훈, 서정환 통장이 비롯한 7,710여 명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주간 2차 선우 진아리채 2차 아파트 선수단입니다. 선우 진아리채 2차 아파트 선수단입니다. 이명남, 최선자, 남향숙, 최정수, 김수진, 강채수 통장을 비롯한 4,350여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단계를 목표로 이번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남녀노소가 마음껏 즐기고 좋은 성적으로 기대하고
12팀은 와우마을, 오림필류, CPM, 와우 LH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덕기, 조선희, 이명남, 한지율, 김진희, 김상경을 비롯한 3,660여 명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와우 생태공원과 이순신대교, 금오동과 연결된 무지개 다리가 눈앞에 펼쳐 있습니다.
네, 고문서 기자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경기
족구 경기 4팀 8팀, 8팀 인원 부족으로 4팀 9번팀 올라오겠습니다.
올라왔던 통장님 선물 하나 주세요. 5팀.
이 마음 새겼어요.